자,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일월 이일 새해 첫날, 어, 어, 이슈 점검을 해보도록 하죠. 자, 일단은, 어, 어, 마지막 거래일 미국 증시는 하락 마감을 했다, 그죠? 음. 어, 하락을 해도 뭐 그렇게 크게 하락을 하고 그런 모습은 아니었기 때문에 단순한 차익 매물 실현, 어, 출회, 뭐 이런 쪽으로, 어, 분석이 좀 되고 평가가, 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는 여전히, 어, 계엄 탄핵, 어, 탄핵에 지금, 어, 열풍, 열풍이라고 하면 좀 그렇고, 어, 그 가운데에, 예, 있다, 그죠? 어느 정도 정치적인 스케줄이 예측 가능한, 어, 범위 내에 좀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네. 우리가 이제 보통 보면은 예측 가능한 이제 그, 어, 이슈가 있으면은 그런 부분은 크게 부담은 없는데, 예, 불가능한, 어, 어떻게 튈지 모르는 그런 상황이면은, 어, 증시가 요동을 치는, 아, 그런 상황이 나오기 때문에요. 지금은 일단은 이제 하나씩 하나씩 해소가 되고 있죠. 현재 재판관 두 명을, 어, 선임을 했기 때문에 일단 팔 인 체제로 탄핵을 이제, 어, 심리할 수 있다라는 점. 아, 그리고 이제 하이닉스부터 해서 삼성전자 일단 많이 빠졌다라는 점하고, 그리고 삼성전자가, 어, 일단은 어느 정도 바닥에서, 어, 좀 올라올 가능성, 어, 그리고 위기를 갖다 헤쳐나갈 수 있는, 어, 컨트롤 타워라든가 이런 쪽이 조금씩, 어, 보이고 있다라는 점, 이런 부분은 좀 긍정적으로 좀 볼 수 있겠습니다. 음, 그래서, 어, 반도체 뭐 이런 쪽은 작년 보니까 뭐, 어, 디램 같은 경우 레거시 쪽은 안 좋았는데, 어, 에이치비엠 쪽으로 좋아가지고 반도체 수출 쪽으로 보면은, 어, 상당히 좀 성과가 좋은 것 같습니다. 통계를 보니까. 자, 삼성전자만, 어, 더 좋았으면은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자, 어찌됐든 돈이, 돈을 갖다 삼성전자가 벌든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벌든 전체적인 국면에서는, 아, 반도체 수출액 자체가 올랐다라는 점은, 아, 국내, 어, 이 경기라든가 여러 가지, 어, 수출 경기는, 어, 그렇게 썩 뭐 나쁜 상황은 아니다. 어, 거기다가 이제, 어, 트럼프 이 점 영 시기를 도래하는, 맞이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대응만 잘하면 되, 되지 않을까 싶네요. 음. 자, 그래서 올해의 그, 어, 전체적인 섹터의 주목점은, 어, 양자, 그리고 인공지능, 소프트웨어, 로봇, 예, 자율주행, 그 드론, 뭐 이런 쪽이 될 것 같습니다. 조선 쪽도 마찬가지고요. 예.
전력, 전력기기도 마찬가지죠. 인프라 관련주. 음, 보도록 하고, 양자과학 퀀텀 점프의 해다. 올해 이천이십오 년 한미 예, 중 예, 기술전쟁 격화. 어, 여기에 이제 아톤하고 예, 엑스게이트, 쏠리드, 쏠리드 계속 중요하게 좀 보라고 말씀드렸죠. 음. 자, 우크라이나가 예, 러시아산 가스 공급 중단, 아, 유럽 가스가 일 년 만에 최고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걸 갖다가 이 장가라 밸브는 러시아에서 어, 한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이거는 이제 우크라이나를 어, 통과를 해서 우크라이나 통과해서 유럽 쪽에 들어가는 가스관인 것 같아요. 어, 그래서 대성에너지 지에스이 보도록 하고요. 엔비디아 로봇 경쟁 참전이다. 내년 상반기 로봇용 컴퓨터 출시. 요 이슈로 이제, 에, 좀, 음, 그 월요일, 화요일장인가요? 음, 로봇주들이 좋았죠. 근데 이제 그 장 끝나고 나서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이제 삼성전자가 이제 그 지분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어, 직접적으로 계열사로 편입을 한다. 뭐 이런 이야기도 다 나온 것 같고, 휴머노이드 개발 가속화, 시너지 효과 기대, 뭐 이렇게 해가지고 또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레인보우 로보틱스 중심으로 해서 어, 로봇, 예, 휴머노이드 로봇 관련한 종목들은 급등할 가능성이 있으니까 주목을 해봅니다. <clears throat> 자, 이천이십오 년 수소차 보급에 국비 칠천이백십팔억 지원한다 라고 나와 있고요. 이엠코리아하고 그 다음에 우수에이엠에스 요걸 갖다 보도록 하죠. 자, 반도체 수출 무려 사십사 퍼센트가 증가했다라는 거. 한국 작년 수출액 육천팔백삼십팔억 달러, 역대 최대 세계 육 위랍니다. 그래서 반도체는 죽지 않았다. 자, 워런 버핏이 지난해 마지막 날까지 미국 인터넷 도메인 서비스 제공업체 베리사인 어, 매수를 했답니다. 아, 요걸로 보면은 이제 결국은 인공지능 시대를 맞이해서 이 도메인의 사업 이런 쪽이 강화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가비아, 이건 우리나라에 가비아밖에 없는 것 같아요, 상장사 중에. 자, 어, 인공지능 아이오티 발전으로 해킹 우려 증가된다. 보안 플랫폼 어, 강화. 시큐센부터에서 보안주 보도록 하고요. 하얼빈, 예, 개봉 구 일째랍니다. 삼백만 돌파고요. 서울의 봄보다 빠르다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어, 배급사가 CJ ENM하고 쇼박스 이런 쪽이기 때문에 이쪽 하고요. 덱스터가 이제 어, 특수효과 어, 참여했다라는 소식, 덱스터 같이 보도록 합니다. 자, 스위스 중앙은행 비트코인 비축 의무화되나 국민투표 붙인다. 요거 나오면 이제 한화투자증권 쪽으로만 봅니다. 우리기술투자는 어, 이 코인 관련한 거래소 지분을 갖다 매각한다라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어, 크게 이제 어, 연관은 없, 없을 것 같고요. 위지트도 너무 작고요.
자, 에이아이 소프트웨어로 반도체 구하라. 삼성 아이티 마스터 플랜 새로 짠다. 인공지능을 강화시켰다, 시키겠다는 거. 이스트소프트가 대장이기 때문에 지금 요 근래 조금 조정 보고 있을 거예요. 좀 주목을 해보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중국이 어, 미국 제재 보란 듯이 어, 드론, 네, 어, 도심항공 상용화 가시권이라는 소식. 예, 코콤 네온테크하고 제이션 시스템. 자, 아홉 개 도크 건조 선박으로 어, 꽉 차있다. 인력 칠천 명 예, 긴급 수혈이다. 이거는 한화오션하고 한화엔진 쪽, 이런 쪽이 좀 중요하겠죠. 어, 보도록 합니다. 큐로셀 차세대 카티 치료제 아, 림카토주 국내 허가 신청이라는 소식. 큐로셀 단독으로 보고 여타 바이오 종목들도 어, 좀 주목을 좀 해보도록 합니다. 자, 일단 이렇게 해서 바이오 쪽하고 조선주, 예, 드론 관련주, 인공지능 관련주, 코인 관련주, 예, 하얼빈 영화 관련주, 보안 관련주, 도메인 관련주, 반도체 관련주 하고요. 수소차 관련주, 예, 그리고 로봇 관련주, 장가락 밸브 관련주, 그리고 양자 관련주. 오늘 이렇게 새해 첫날 주목을 해보도록 합니다. 자, 칠 일날 씨이에스, 어, 이공이오 씨이에스가 어, 시작되기 때문에 인공지능 쪽으로 일월 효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성공 투자 되시고요. 이천이십오 년은 대박나는 한 해가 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입니다.